아, 그리고 큐 앤 에이 언제 올라와요? 이런 댓글이 좀 많이 달렸었는데 큐 앤 에이는 이게 영상 일정상 제가 저번 주에는 못 올릴 것 같았고 이번 주, 그러니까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 사이에 반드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큐 앤 에이 영상 찍는 것도 수요일 안으로 해가지고 이번 주에 무조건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이번 패치 노트에 피가봇이랑 기회가 되게 크게 버프됐거든요. 그래가지고 피가봇 사이온이랑 극딜 기회 사이온 이렇게 두 개 하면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 그거 두 개 위주로 좀 해볼게요. 어? <laughs> 아니, 아니 그거 맞아요? 전죽식 그 옛날에 내가 했던 그건가? 피에노레 서폰 람머스? 람머스 사이온 조합이 또 나쁘지 않긴 한데. 와, 요네 세주아니 에이디가 나을 것 같거든요? top 요네야? 극딜 사이온 해야겠다. 닉네임이 람머 왕이네. <laughs> 반팀에 전주기 두 명. 오케이.
삼십 초 남았습니다.
맛있고. <laughs> 인베 좋았는데? 이번 웨이브 때 살짝 죽을 생각도 할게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까비. 이렇게 하고 텔 써서 최대한 턴을 꼬아보자. 일단 라인전 안 하는 게 좋아. 요네랑 상성이 너무 힘들어. 세주아니 온나? 어, 그치. 내가 안 뺄 수가 없지. 세주 top이에요.
적을 처치.
오. 오. <laughs> 람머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람머스? 아, 죽었어. 어, 라인 바뀐 했다.
아,
맛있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부가 카정하고 있었어서 이러면 유충까지 먹고 채굴 되겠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잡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부 엄청 잘 크고 있긴 한데 한 칸만 더? <laughs> 저 람머스도 전략적으로 죽는 거냐고요. 모르겠어요. 팔 분에 오 데스긴 한데 람머 왕이니까 믿어봅시다. 그리고 람머스 후반 좋아가지고 람머스 플러스 딜사이온 조합이 또 좋거든요. 전 아직까지 충분히 할만하다 생각합니다. 그부 일단 잘 키워놔가지고 우리가 우리가 일단 후반이 좋아. 질리언, 람머스, 사이온, 그레이브즈까지 후반만 가면 할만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세주아니 top이다. 조심하죠. 왜냐면 아래서 싸우는데 세주가 안 보인다는 건 이렇게까지 싸우는데 세주가 안 보이잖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정글 들어왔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아예 이 선을 넘으면 안 돼 지금. 그쵸? 아, what? 람머스 가볼래? 가볼래? 아, 아니 버그 그 안돼 버그 잡긴 했다. 나 죽고 싸울게.
제압
고고고고고고. 도발 좀. 영차 영차. <laughs> 오케이. 람머스 좋았어. 아 방금 여기서 버그 때문에 핸들 꺾여가지고 못 박았네 세주한테. 아니 람머스 너 내 라인 다 먹고 있어 뭐해. 아니 뭐 오버파밍하고 있어 람머스. 가도 돼 가도 돼. 깨풀 없음. 와 저기 징수 안 터져? 아 까비. <laughs> 흐름 나쁘지 않은데요, 그래도 게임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렐 올라왔을 때 bottom 부숴버렸다. 오, 람머스? 람머스?
학살 중입니다.
<laughs> 육 킬 진을 그냥 죽여버렸어, 람이. 아, 맞다. 애플 없어서. 오, 우리 팀이 딱 졸 타이밍마다 딱딱 잘해준다.
적을 적
포탑도 부시겠는데? 버프된 기회 맛 좀 보자. 요네랑 일 코어 차이 나는데 지금? 이 정도 성장 차이면 이제 부시큐 내려 찍으면 원콤 나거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공중입니다.
휴. <laughs> 야, 요네는 진짜 일 코어만 나와도 빡세냐. 어떻게 일 코어 차이가 나는데? 왕. 웃을 수 있나? 육육충인데? 어, 밀고 죽죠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살 수 있나? 어, 제발! 아, 안돼. <laughs> 칠백 원이라 먹을 수 있는 기회에 먹고 스노우볼 굴리는 게 맞다. 질리언 궁 있잖아. 어? 안돼, 요네 팔백 원 먹었어. 너무 깊은디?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랑해.
어, 저도 사랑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돼, 내 킬! <laughs> 어, 사랑합니다. 캐리하겠습니다, 이 판. 얘는 또 왜 얘랑 싸우고 있냐? 죽은 거 같은데?
안 사랑해.
어? 아, 죽었다. 이거는 궁 써도 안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쌀을 가야 되나? 맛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딸만할 듯? 오. <laughs> 이게 람머스 사이온이긴 해. 저 따야 되는데.
적을 막을 수 없습니다.
고고고고고 도발 딸깍 도발 딸깍. 그렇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조합 좋긴 하다 람사. 나랑 맞춰서 하자. 람머스랑 하나 또 자르고 싶은데 약간 요네 같은 애들 무는 게 제일 좋거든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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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선 넘었다. 슬로우 붙였어. 빨래 딸래. 뭐야 내 Q 증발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타칸? 전과 죽. 아니 뭔가 그러니까 음식 이름 그런 거 같은데.
파괴되었습니다.
전과 죽. 어, 텔 박혔다 어디에. 어? 잠깐만 람머스 준비됐어? 아 까비. 플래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laughs> 야 말도 안 되겠어 이거. 어 람머스 안돼. 아 람머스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가자. 너가 두 번째 람머스예요 이제부터. 빨리 가서 슬로우 걸어.
전장의 자신
오케이. 물관 이십구 얻는구나 아이템 하나로 지금. 어, 아이템 한 개 반 수준이니까 아이템 하나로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은 게 아니라 엄청 좋은 거지. 또 이게 기회가 사이온한테 좀 좋은 게 부시큐 찍을 때 선빵을 치다 보니까 물관 증가를 잘 받아요. 그리고 이제 킬 따고 이속 올라가는 거 그런 것도 뚜벅이 사이온한테 좀 좋고. 기회를 이코로 고정하지 않을까 이제? What?
제압되었
이게 죽는다고? <laughs> 안돼. 이거 요네 이기려면 독사 가야겠는데? 철갑궁에다 더블유 shield까지 하니까 쉰다. 근데 요네는 일단 노궁. 십이 초만. 아 잠만 렐 궁각이
더블
켰는데 할만한 것 같은데 이즈리얼만 사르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렐궁이 너무 맛있게 들어갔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내가 잘린 것도 좀 문제고. 요네 여기 올텐데.
나이스. <laughs> 어, 그래 이거거든. 입맛에 극딜 사이온 하는 거거든. 일단은 독사 나오긴 했다. 독사 사긴 해야 될 듯? 사실 징수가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봤을 땐. 어, 지금 싸우면 좋아. 가봐 가봐 람머스. 람사 조합 let's go.
적을 처치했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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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제발 한 대만. <laughs> 안돼. 다음 빅토르 진 노플. 징수가 맞을 것 같다. 일단 풀템. 람머스가 딱 이니시 걸면 내가 거기 딱 덮치는 거, 그게 제일 좋거든요 지금. 빅토르 풀도 없어서. 어, 람머스 <laughs> 어디가? 어? 여기 C자부시 먹자 이때. 너무 빨렸는데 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여기 봐줘 여기 봐줘. 빅토르 노플.
triple kill.
좋아. 그브 그브가 뒤에 다 자르고 있었다. 나이스. 어, 여기까지 시야 보이나? 그거 모르겠네. 잡았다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부활 부활 부활. 이거 신발 업그레이드까지 그냥 해야겠다. 신속행진. 빅토르 십오 초. 빅토르가 bottom 라인 먹으러 오지 않을까? 일단 모습을 보여주지 말아보죠. 이거 빅토르 오면은 자를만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그렇지 그렇지. 넌 오게 돼 있다. 이러면 바론 우리 거 할 수 있을 듯? 바론 십 초 전에 자른 거라. 여기서 일부러 미니언 좀 먹는 거 참으면서 빅토르 기다렸죠. 이 라인 정리해야 돼가지고 빅토르가. 오케이 good. <laughs> 아니 람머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What? 이게 피해노래 서폰 람머스구나. 어, 그거 그거 가야겠는데 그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잠깐만, 이건 이거 맞춰줘야겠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거 가야지 그거. 알이 하나밖에 없지만 그거 가자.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지지. 람머스 마지막에 그 진을 원콤 내버리는 거 상상도 못했네. 딜량 사만 골드 일 등까지 지지. 양피지 가는데 마순팔에 침착까지 두는 건 좀 오버하는 거 아닌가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거는 진짜 그라가스를 안 해보셔서 그런 말씀이 나오시는 거예요. 그라가스는 mana가 너무나 부족해. 얘는 그냥 항상 배고파해요. mana라는 밥을 줘야 돼 항상. 그라가스 mana Q가 원래 육십이었는데 팔십으로 너프를 먹어가지고 옛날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양피지까지는 천천히. 이렐리아는 약간 첫 라인전 때 살짝 세고 두 번째 귀환부터 이제 모랑까지 약했다가 모랑부터 다시 세지는 딱 그런 느낌인 것 같거든요. 초반에 일단 사고가 안 나는 게 좀 중요해.
처치했습니다.
리콜을 했네 그냥.
적에게
야, 플 그냥 시원하게 박네 이 형님. 이대 텔 써야겠다. 여기 써야 되나? 어, 와드였어. 근데 할만한 듯? 살기만 해봐 살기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차 나이스. 맛있게 했다. 요네 드리블 좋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생 중입니다.
슛. <laughs> 육렙 낚시. 아까도 오렙 낚시 하려고 했죠. 아까 렉사이 갱 왔을 때. 항상 레벨 낚시는 항상 통하기 때문에 이걸 잘 이용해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를 당황시키는 게 중요해. 거기 없지롱. 근데 그냥 헤르메스를 먼저 올렸네. 이게 엘리스도 에이피라. 이런 모랑 늦게 나와서 좀 데미지는 약하긴 할 거예요. 이래는 모랑이 많이 중요해가지고. 모랑이 본체야 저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이바이.
처치했습니다.
양피지가 그라가스한테 좋은 이유가 그라가스에게 필요한 모든 요소가 있어요. 주문력, 마나, 스킬 가속. 이게 너무 좋아. 그래서 이제 양피지를 올립니다. 여기다가 이제 체력까지 있으면 그게 딱 그라가스 이 필수 영양소인데 그 중에 세 개를 충족시켜줘 얘가. 아주 좋은 아이템이다. 렉사이 오나? 렉사이까지 인지하면서 해야겠다. 죽으면 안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하하. <laughs> 렉사이 오는 걸 알았어요 이미. 얘 움직임에서 냄새가 너무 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안전한 거리에서 피하다가 킬각 나면 슛.
제압,
이러면 우리 팀은 그냥 너무 편하죠 사실. 정글이 top에 왔는데 오히려 죽여버리고 턴을 빼버려. 집 갔다 오자. 근데 이거 한 번 더 올 수도 있거든요 지금. 우리 정글 들어왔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그래도 좋은데? <laughs> 배치기 그냥 쑥쑥쑥. 하자 하자 노틸. 있을 때 그랩? 아 지금 썼어야 되는데. 근데 이렐리아 확실히 모랑 없으니까 그냥 챔 말도 안 되게 약하다. 딜이 안 나와. 밥.
전장의
<laughs> 안돼 이렐리아. 역시 박치기 최고봉, 박치기 대장, 그게 이렐리아다. 렉사이 화난 거 같은데? 어? 아니야 잘했어. <laughs> 이걸 빼서? 제가 말했죠. 이렐리아는 첫 라인전은 좀 세고 이제 두 번째부터 좀 약해지는데 모랑 이후로 세진다. 근데 모랑이 계속 안 나와. <laughs> 근데 정말 정말 무서운 건 모랑이 나오면 제가 한번 질 수도 있어요. 실수하는 순간. 그래서 그 전에 많이 눌러놔야 돼. 정글을 부르건.
전설의 당했습니다.
아, 멘탈이 흔들립니다 이렐 선수.
포탑입니다.
이렐리아는 E만 피하면 되게 쉽긴 해요. 그래서 E를 잘 쓰는 이렐이 제일 잘하는 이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우리 팀 다 죽고 있어. 무슨 일이야. 리베 나온다. 근데 카이사가 무지막지하게 커버렸네. 카이사만 조심하면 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이건 텔 써주기도 너무 애매하다. 그냥 top 이 차를 밀게요. 텔은 무조건 무조건 확실할 때만 써야 돼. 나까지 죽게 되면 게임이 넘어가기 때문에 항상 텔은 이기적이고 확실할 때만. 결국 솔랭은 내가 캐리해야 돼요. 팀에 의존하면 안 돼. 팀이 얼마나 죽건 그냥 내가 다 해야 돼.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가고 있긴 한데. 어, 잘 끌어줬다. 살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하, 나이스. 저거 못한 건 살짝 아쉽긴 하다. 이러면 약간 이거 이거 마려운데? <laughs> 이거 사도 되나 근데 지금? 아 몰라 몰라, 나 살래. 그냥 메자이에다 신속신까지 올려서 이속 그라가스로 가자. 빠르게 달려. 여기 그냥 시야 밀어내주는 게 낫겠다. 어차피 이렐리아가 자꾸 좀 top에서 프리징하고 있어가지고 전령 풀고 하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내 메자이! <laughs> 역시 메자이의 저주에 걸리고 말았어. 좋다, 죽겠는걸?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막아야겠다 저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가는 중? 아타칸 갈라나? 아타칸 막아야 되는데? 어, 안 친다. 다행이다.
적을
텔 텔 텔 텔 보자. 이거 보자. 보고 아타칸 가면 되겠는데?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아타칸 아타칸 오면은 내가 다 밀쳐줄게. 뭔데? 상대 용 하나 더 먹으면 사용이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은 전설적입니다.
돌아왔다.
근데 뭐 못 잡아도, 아, 잡았으면 좋았네. 제압이었네. 메자이 십이 스택으로 다시 복구되긴 했다. 이번 사용 한타만 잘해보자. 풀도 있거든요. 여기 아칼리 있을 텐데. 아래길 써야겠다 이러면. 미드 푸시 밀려가지고. 아, <laughs> 이 녀석아 이 녀석. 어, 얘까지 따자.
제압되었습니다.
좋아요. 야, 바론까지 가도 되겠다. 욕먹고. 발사를 내 이걸? 바로 원콤. 메자 이십팔 stack? Top 가는 게 맞겠다. 테리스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칼리 노궁. 내 궁쿨이 더 짧은데?
포탑을 파괴, 적의 억제기를 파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끝내기엔 좀 애매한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
아칼리 노궁 근데. 오, 데미지?
전장의 지배,
이러면 끝날만 하겠다. 나 궁 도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뭔 봐. <laughs> 안 보고 있는 줄 알았지도.
고했습니다. 더블 킬.
<laughs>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카이사 결국 조냐 한 번도 못 썼어. <laughs> 한타 세 번 했는데 세 번 동안 못 씀. 그라가스한테 계속 당해서. 딜량 삼만 지지.